BJ케이, 여자친구 비키니 사진에 정색하고 이렇게 말했다. 아프리카 티비 BJ케이 본명 박준규가 여자친구인 유튜버 나는 미도 이하 미도, 본명 김미소의 비키니 자태를 보고 정색했다. 미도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뿡빵이 생일 축하한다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미도는 친구와 함께 풀장에 들어가 있다. 특히 블랙 비키니를 입은 채 남다른 몸매를 드러내 눈길을 붙잡았다. 이를 본 K는 해당 사진에 야해요 으으라는 댓글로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 웃음을 자아냈다. 미도는 하트라고 답글을 남겼다. 이에 누리꾼들은 형님 질투하는 모습이 꽤나 사랑스럽습니다. 유교보이, 광어형 사랑해요. 이런 걸 질투한다고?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한편 비제이케이는 지난 사월 아프리카 티비 생방송 중 유튜버 나는 미도와 열애 중이라고 밝혔다. 서른세 살인 K와 스물네 살의 미도는 아홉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해 많은 관심을 받았다.